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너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지금까지 버텨온 것처럼 이제 나를 그렇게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지키고 보호하며 복을 주실 것임을 굳게 믿었던 자들이죠. 예수님 당시 로마의 다스림을 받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고통 중에서도 기대하는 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셔서 자기들을 압제하고 있는 이 로마를 멸하시고 화려했던 다윗 왕국의 풍요를 재건해 줄 것이다 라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 기대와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런데 메시아로 생각했던 예수님이 죽는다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힘이 빠졌겠습니까? 제자들은 깊은 근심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의 도래를 간절히 기다리며 그 수많은 세월을 믿음으로 이겨왔던 것처럼 나를 그렇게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너희의 기대와는 달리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는 메시아의 모습이 허무하고 실패처럼 여겨질지 모르나 이는 너희와 영원히 거하기 위한 생명을 주기 위함이니 근심하지도 말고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근심하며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를 끊임없이 묻고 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해 주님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고 거듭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기 15장 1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의 인자하심과 힘으로 그의 백성을 구속하신 것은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15장 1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인도하사 그의 기업의 산에 심으신 이유는 그들을 주님의 처소로 삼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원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처소로 삼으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를 고린도전서 3장을 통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성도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6절에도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이요 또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실 수 있으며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하나님과 영원히 거할 수 있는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5절에 보면 도마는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죠. 8절 말씀을 보면 빌립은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라며 요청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동행했던 자들이었죠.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주님이 하신 말씀을 들었고 주님이 하신 모든 일들을 보고 경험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보고 듣고 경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들이 기대하는 길을 알려주시고 기대하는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고 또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 그저 우리의 필요와 만족과 기대를 따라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고 움직여 주시기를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우리의 짧은 소견에 가두어 두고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고 내가 알고 싶은 대로 알려고 하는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한 것이죠. 그러나 주님은 어리석고 미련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가르쳐 주시며 우리를 이끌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생명으로 가는 길이 옆에 있어도 알아보지도 못할 뿐더러 그 길을 쫓아 하나님께로 나아갈 능력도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지만 하나님은 친히 찾아오셨고 길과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과 영원히 거할 처소로 삼으신 것이죠. 우리는 길이신 예수님의 찾아오심에 의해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생명으로 가는 길을 걷고 있는 자들이죠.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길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13절과 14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할 때 우리는 생명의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그의 얼굴을 비추사 은혜를 베푸시며 평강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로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생명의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보고 누리며 찬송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뵙고 누리는 기쁨이 삶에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할 천국에서의 삶이 더욱 기다려지고 그 본향을 사모하기에 이 땅에서의 삶이 단순해지고 담대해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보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내가 만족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